2024년 3월 20일 아바타 3D를 보기 위해 아침 조조로 갔습니다. 롯데시네마 가려고 했는데 롯데시네마 리뉴얼 중이라서 메가박스로. 표를 저렇게 수기로 써주시더라고요. 받고 응? 싶었어요. 매표소 직원이 매표와 매점을 동시 운영이라 불친절과 보통의 경계를 넘나서는 말투셨는데 같이 간 일행이 불친절하다는 결론을 내림. 주차 등록은 매표소에서 안 하고 표 받는 직원이 등록해 주시더라고요. 표 받는 직원은 친절했어요. 내가 너를 위해 영화관을 빌렸어. 이거 대학교 때 친구들이랑 많이 했던 농담이었어요. 싱글 콤보 6,500원. 팝콘은 카라멜 팝콘만 있어서 카라멜 팝콘으로. 팝콘이 그닥 맛있지는 않았어요. 약간 텁텁한 맛이 계속 났어요. 뭔가 명보극장이라는 이름이 어울리는 듯한 안내문. 그래서인지 눈에 확 들어와서 쓱 보고 들어갔어요. 강원도 속초시 메가박스 3월달에 아바타 3D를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은걸요? 영화관 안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았어요. 일단 우리만 보고 있으니까 영화보다 대화 나누는 게 가능하니 좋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팝콘이나 콜라 등 소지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 테이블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자리 간 간격이 넓어서 좋았습니다. 넓더라고요. 앞자리 찰 일이 1도 없습니다. 아침이라 더 사람이 없었지만 건물 자체의 상권이 많이 죽은 것 같았어요. 다시 북적북적 사람 많아지는 영화관이 되기를.